이게 핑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자, 지금 에픽 주시면 됩니다. 모험가 에픽 주세요.
잠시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가자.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제가 bind 넣고 극딜 할 거니까 너무 멀리만 안 가면 돼요.
일 패는 그 위점하고 블링크 맞죠?
아니, 제가 할게요.
아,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세요. 오른쪽 가세요.
오른쪽, 오른쪽.
어, 오세요, 오세요. bind 걸었어요.
네.
이 세계를 지키겠어.
어우야.
도는 것 같네.
오. <laughs>
어, 이거, 아, 극딜 하셨고, 하셨겠구나. 일단 저 이 분으로 돌릴 거예요.
네.
일단은 패턴 보여주는 거니까 일단 제가 밀게요. 얘가 펜, 여기 fountain 있으시니까 fountain 아래에서 일단은 계속 fountain 드시면서 힐해주세요. 아, 딜해주세요. 녹스 나와요. 녹스 나옵니다. 녹스 못 피할 것 같으면은 그냥 오른쪽 벽에 달려가시면, 달려가시면은 피할 수 있어요. 눈 떴어요. 사선 준비할게요. 이번에 감자랑 겹칠 수 있어요. 이거는 오른쪽 벽에 갈려야겠네. 감자 떨어져. 이거 오른쪽 벽에 붙으시면은 감자 피할 수 있어요. 오른쪽 벽에 붙으시면 감자 피할 수 있어요. 네, 이거 녹스 나오니까 블링크 그냥 위로만 하세요. 어, 됐다. 이제 와, 나오세요. 어. 이제 권능 준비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네. 이거 dispel. 오케이, 좋아요. 자, 지금 극딜 준비하겠습니다. 에픽 주세요.
네. 썼습니다.
네. 네. 녹스 나와요. 녹스 피하세요. 눈 떴으니까 저희 사선 준비해야 돼요. 사선 나올 거예요.
네.
어, 이거 뭔 딜이야. 블랙하트 이렇게 세다고? <laughs> 자, 감자 피하고 사선 나오고 오른쪽 벽에 붙어서 블링크 하시면 돼. 오른쪽 벽에 불러가, 붙어가지고.
어? 음.
녹스도 나와요. 그냥 벽에 붙어 있으세요. 네, 나오시면 돼, 이제. 네. 아니, 뭐 이렇게 세냐? <laughs> 진짜. 눈 떴어요. 권능 준비할게. 이거 녹, 녹스 위험하니까 이제 벽에 붙어, 오른쪽 벽에 달리세요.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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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비숍, 아! 비숍이래, 아! <laughs> 아, 좋아요. 그, 이거 다음 극딜하면 잡겠다. 아, 맞아. 아, 이거 캐, 그 캐슈 있지, 우리? 아, 맞아. 보급. <laughs> 이제 맞다. <laughs> 와, 그럼 이게 보급 안 먹은 딜이라고? 말도 안 돼. 눈 떴어요. 바로 사선 나올 거예요. 감자 떨어져요. 오른쪽 벽에 붙으세요. 오른쪽 벽에 붙으시고, 벽에 붙으세요. 그냥 벽에 붙으세요. 벽에 붙으세요. 오케이, 벽에 붙었고, 이제 사선 떨어져요. 그냥 벽에 붙어가지고 블링크 하시면 돼요. 네, 녹사 올 거라서. 네, 나오시면 돼요. 아, 녹스 또 나온다. 그냥 벽에 붙어있으면 되겠다. 자, 녹스 나오고. 녹스 다 사라졌어요. 나오세요, 이제. 어. 아, 이거 글쓰기 애매하네. 네, 쓰긴 써야겠다. 이거 권능 나올 거예요. 벽에 붙-, 그냥 준비하시면 돼요. 그 권능 나옵니다. 나왔는데 오른쪽인가? 근데 넘겼어요. 나이스. 이거 눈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일단 벽에, 자, 일단은 가자마자 벽에 붙으시면 돼요. 오른쪽 벽으로 가자. 오른쪽 그냥 벽에 붙으시면 돼요. 오르카까지, 오르카 있는 자리까지 이제 검마가 와야거든요. 됐다. 이제 들어오시면 돼요. 이 먹자분들은 때리지 말고 최대한 타이밍 맞춰가지고 숙이는 연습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fountain 깔려야 돼요. 뺨 때리고, 네.
오늘 깔았어요.
이제 사선 떨어질 거예요. 평딜 넣지 말고 이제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제 숙이는 연습만 일단은. 어. 딜은 제가 할 거니까 타이밍 맞춰서 숙이는 연습만 하세요. 그리고 캐슈는 그 슬로우 뽑을 수 있나?
플로우요? 잠시만요. 네네.
아, 이미 거, 네, 됐어요. 자, 이제 권능 나올 거예요. 권능 준비할게요. 조금 깊다. 이거 일단은 이어서 할게요. 무조건 권능이에요. 무조건 쓰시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 좀 깊다. 이거 사선 떨어질 거예요. 이거 사선 끝나고 제가 육 차가 박을 거거든요. 육 차는 저 혼자 박을게요, 일단은. 어. 그 다음에 이제 얘 빼야 돼요. 일단은 준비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그때 갈게요. 가자. 얼마나 깔려나. 어우, 일 필. 캬! 이게 바로 뺨 때릴 거예요. 조, 조, 조심하세요. 뺨. 네. 한 번 더 뺨. 사선 떨어져요. 사선 끝나고 살짝 왼쪽으로 뺄게요. 왼쪽으로 잠깐 나와, 나와볼래요? 저기 fountain까지 빼야가지고.
방심하지 말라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세요. 쟤 왜 안 나오냐? 이거 무적, 이거 권능이니까 위로 피하시면 되고. 네. 다시 들어가고. 아씨, 안 나오네, 쟤. 그냥 가. 아씨, 왜 안 나와? 그냥 이씨, 여기서 해야겠네. 이 정도 여기서 해야겠다, 그냥.
어.
Fountain 좀 더 오른쪽 갈게요.
네, 이 그냥 검마 자리에다 까시면 돼요. 네. 음에. 음에. 아우씨. 너무 깊다. 나와. 아씨, 진짜 너무 깊.